적을 제압하고 왔군요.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생산 플랜트를 막지 않으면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을 거예요. 바로 출동하셔야 하니 긴장을 늦추지 말아주세요. 유니온의 부국장, 아니 검은양 팀의 관리 요원인 김유정이에요. 생산 플랜트의 자세한 상황은 트레이너 씨와 정도현 씨에게 들었어요. 인공지능의 자가 진화. 설마 안드로이드를 이용해서 차세대 안드로이드를 생산하려고 하다니. 정도현 씨의 말에 의하면 이대로 인공지능이 진화를 계속하면 인류에게 복종하지 않는 인공지능이 나올 수 있다고 해요. 그렇게 되기 전에 인공지능의 자가 진화를 막지 않으면 안 되겠네요. 트레이너 씨는 지금 탈출 과정에서 입은 부상을 치료 중이세요. 위상력 억제 수갑도 아직 풀리지 않은 상태이고요. 게다가 문제는 그것만이 아니에요. 칼바크 턱스가 다시 공생수를 공항에 불러들인 것 같아요. 안드로이드 쪽은 우리 검은양 팀에게 맡겨주시고 당신은 다시 출현한 공생수 쪽을 상대해주세요. 탑승동 외부에 출동해서 적들을 물리쳐주세요. 제가 여러분을 믿을 수 있게 해주세요.